휴, 좋은 해결책을 찾아야 할 텐데.
여보, 걱정 마. 여기서는 꼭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렇겠지?
어, 그래, 들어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 눕혀봐, 여보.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아휴, 다음 달부터는 어떻게 하려 그래.
아이고, 걱정이다.
어디 보자. 보아하니 아가가 문제구나.
헉, 어떻게 하셨어요?
어디 보자 보자. 어, 둘 다 일을 하는구나. 음, 그런데 아이를 보살펴줄 사람이 없어.
헉,
간단하구만. 아이돌봄 서비스를 이용하면 되지.
아이돌봄 서비스요?
아이돌봄 서비스는 부모의 맞벌이 등으로 양육 공백이 발생한 가정에 아이돌보미가 찾아가서 돌봄을 제공하는 서비스야. 서비스는 시간제 서비스, 종합형 서비스, 영아 종일제 서비스로 나누어져 있으니 아래 내용을 참고해줘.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해. 아이돌봄 서비스 홈페이지를 이용하거나 어플을 이용할 수 있다고. 어때, 쉽지? 어서 가서 신청들 해.
어, 저, 잠깐만요. 가정양육수당을 지원받아도 아이돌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나요?
시간제 돌봄 서비스는 가정양육수당을 지원받아도 이용 가능해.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어서 신청하세요.